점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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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clears throat> 맞다. 어, 여기 또 돈이 있네. 난 돈을 벌어야지부터. 난 돈을 벌어야지. 치, 다시 처음부터. 난 돈이 좋지. 어, 이게 돈이구만. 난 돈을 벌어야지. 어디든 놀러 갈 수 있다고. 오케이. 기다려봐요. 만들어 드릴 테니까. 이거부터 집어넣을게요. 기다려봐요. 이거부터 집어넣고 빨리 만들어 갈게요. 여러분들 이거 조작, 이거 깔으시면 진짜 힘들 수 있어요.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, 조작이. 여러분들 힘들어서 모르예요. 저는 배워가지고, 키보드를 배워가지고, 어, 그래서 잘한 거예요. 뭐야, 소화기 꺼져!